자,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 쩔템입니다. 드디어 그날이 왔고요. 쩔구 한모의 계절이 왔습니다. <laughs> 일로 와봐. 얼굴에 빨대 꽂힌 거 보세요. 이게 다 깃털이 한 번에 조금 많이 빠져가지고 요렇게, 아우, 좀 약간 징그럽다, 야. 어? 요렇게 새 깃털이 자라고 있고요. 보통 깃털도 계속 연중 계속 빠지긴 한데 특히 여름에서 가을 넘어갈 때 오지게 빠집니다. 이거는 뭐 한 번에 빠진 게 아니라 제가 한 이 주, 삼 주 정도 모은 거거든요. 와, 지리죠? 진짜 지립니다. 이거 파카 만들어 입어도 되겠다. 어, 놀라지 마세요. 자, 이렇게 자라나고 있습니다. 오, 이거 좀 툭 튀어나온 게 이게 지선이라는 거고요. 여기 기름샘입니다. 기름샘. 그리고 깃 자라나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와, 빨대 오지게 꽂혔네 진짜. 여기에다 피가 차 있습니다. 요거 떨어지면은 피가 줄줄 새요. 하여튼 지금 쩔구 상태가 이렇고요. 가, 퇴근해, 퇴근해. 어, 날지마, 날지마! 깃털 날아가, 깃털 날아가. 가, 이제. 가. 가! 조용히 가라. 깃털 날아간다. 가 있어. 가 있어. 와, 씨. <laughs> 이거 뭐 한 번에 이렇게 다 빠지면 이거 미친 거고요. 한 이, 삼 주 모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깃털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좀 신기한 게 있거든요. 자, 주요 깃털을 모아봤습니다. 이게 날개깃, 꼬리깃. 아, 이 꼬리깃이 맞는지 꽁지깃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꼬리깃이라고 표현도 하더라고요. 날개깃, 꼬리깃, 요 솜털, 이 작은 털들, 뭐 머리, 등, 배 쪽의 털들입니다. 자, 신기한 게 뭐냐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. 자, 첫 번째로 요 솜털 있잖아요. 솜털. 이 솜털을, 이게 보온 능력이 진짜 오지고 지리거든요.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이, 어, 여기 솜털 맞네. 새 깃털 자체가 보온 능력이 오지고 지립니다. 오지고 지려가지고 이렇게 주먹을 살짝 쥐고 있으면은 진짜 금방 따뜻해져요. 진짜 신기합니다. 신기할 정도로 따뜻해지고요. 첫 번째 보온 능력 지리고요. 또 뭐가 있을까? 없나? <laughs> 뭐 또 여러분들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진짜 오지는 방수 능력, 이것도 되려나? 이것도 아마 될 거예요. 이건 진짜 오진다는 표현밖에 안 나와요. 오, 재밌다. 회전 회오리를 쳐도 지리죠? 그러니까 이것만 이렇게 큰 깃털만 방수가 되는 게 아니라, 자, 이건 솜털 부분에 솜털 부분 보세요. 순간적으로 들어가면은 또 그게 많이 젖지가 않아요. 지리죠? 진짜 지립니다.
물론 이렇게 푹 담가서 돌리면 적지만 어 그래도 잘 안 젖네. 그죠? 진짜 지리는 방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럼 본받아야 할 점 같고요. 그러니까 모든 털이 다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. 모든 털이. 솜털 한 번 더. 뿅. <laughs> 뿅. 지리죠? 야, 니 그거 젖지 않는 물 아니야? 아니에요. 젖어요. 젖죠? 젖습니다. 자, 깃을 보시면 여기 깃이 갈라져 있어요. 절대로 이렇게 되면 안 되죠. 나는 동물이기 때문에 깃 관리를 계속 해줘야 됩니다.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뭐냐면은 만지면 붙어요. 만지면 붙, 붙으라고. 붙었죠? <laughs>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가 깃털 관리하는 거 많이 보셨을 텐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진짜 이 재생 능력이 엄청 좋아요. 자, 깃을 망그러뜨리고 망그러뜨렸어요. 여기도. 자, 망가뜨렸습니다. 아니, 제가 뭐 비둘기가 아니라서 잘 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만져주면은 재생이 됩니다. 신기하죠? <laughs> 자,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게 깃대고요. 아까 전에 제가 쩔구 꽁지 쪽에 보여드렸죠. 빨대 꽂힌 거. 여기에 피가 차면서 깃털이 쭉 나게 되는 거고요. 자, 깃대, 깃대, 솜털. 자, 요게 바깥 깃. 아니, 아니. 자, 요게 안쪽 깃입니다. 안쪽. 이게 바깥 깃이고요. 안쪽에 들어가 있는 깃, 바깥쪽에 나와 있는 깃. 의외로 안쪽에 들어가 있는 게 많죠. 자, 그리고 어, 이건 아까우니까 아까 쓰던 걸로. 깃대를 따라서 뻗쳐져 있는 요거를 깃가지라고 해요. 깃가지. 여기, 여기, 여기. 깃가지. 근데 제가 만졌을 때 재생이 됐죠? 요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이게 뭐 제가 만져서 그렇지 새가 만지면 더 잘 만지겠죠? 자, 다시 망그러뜨려서 자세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어떻게 이렇게 재생이 되냐면, 자, 지금부터 다이소 현미경으로 관찰하겠습니다. 오천 원 주고 샀는데 오지게 오래 쓰고 오지게 잘 쓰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가지로 뻗어나와 있는 곳에 또 하나가 뻗어나와 있고요. 서로 엉켜 있는데 지퍼처럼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 촘촘히 나와 있는 저기에도 또 다른 가닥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 깃털 두 개가 잘 붙는다고 보시면 돼요. 야, 요, 여기까지 된다고? 도란? 그래서 그런 거죠. 자, 지퍼를 잠그면 돼요.
지리쥬? 자, 새깃털입니다. 새깃털. 진짜 뽀송뽀송하고요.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. 망가뜨려, 망가뜨려. 자, 오지게 망가뜨렸죠? 오지게. 복원. 복원의 달인. 세상에 이런 일이 안 나오나? 자, 복원 완료. 지리쥬? 좀 잘라볼게요, 이번에. 쩔구야 미안해! 과연 안에는 뭐가 있을까? 자, 안에 뭐가 있을까요? 텅텅 비었다? 텅텅 비었다? 뭐가 차있다? 뭐가 차있죠? 텅텅 비어있지 않습니다. <laughs> 자, 여기 안에 차있는 게 뭐냐면 뭐 날개 조직이겠죠? 잘 모르겠어요. 밑, 근데 밑부분은, 밑부분은 비어있고요. 자, 여기는 비어있어요. 나중에 빨대로 써야 되니까 비어있는 것 같고요.
자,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게 한 번에 빠진 게 아니라 이, 삼 주 정도에 쩔구가 깃 빠지는 걸 모은 거고요. 환절기 때 이렇게 털이 더 많이 빠지는 경향이 있어요. 작년에도 그랬고요. 그리고 쩔구 털은 수시로 계속 빠집니다. 자, 무튼간에 오늘 신비한 깃털의 능력 보셨습니다. 이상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, 맞다. 제가 이걸 사실 이걸로 깃펜이랑 이거 귀찌 좀 만들어 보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아우, 할까 말까 참 귀찮습니다. 하여튼 그래요. 이거 귀찌랑 깃펜을 만들려고 일단은 보관 중에 있어요. 있는데 안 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갑니다잉.